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임티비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가 삼십칠 포인트나 올랐네요. 코스닥은 육 포인트 아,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 주식 시장이었고 오늘 원달러 환율은 영 점 팔 원 올라가지고 천삼백팔십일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네, 미국 주식 시장일 때 한국 주식은 이틀 연속 큰 상승을 보이면서 어, 이천팔백육십이 포인트까지 어, 상승을 했네요. 외국인들이 미국 주식 시장일 때를 틈타서 어, 이틀 연속 급등을 시켰습니다. 아, 코스닥은 별로 뭐 크게 오르진 않았어요. 거의 바닥에 거의 있고, 어, 코스피만, 어, 그래도 이천팔백 포인트를 돌파해서 큰 상승을 보였습니다. 코스피가 이제 옵션과 선물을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코스피를 좀 올린 것 같네요. 네, 많이 올라가면은 또 많이 빠지기 때문에 뭐 올라가도 좋고 뭐 내려가도 좋고 다 좋은 거죠. 보통 주식도 그렇고 지수도 그렇고, 어, 생각한 것보다 상상 외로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 많이 올라가가지고, 어, 원칙적으로 하면 오일선 계속 이탈해도 좀 빠져줘야 원칙인데 거의 빠지지 않고 미국 주식 쉬는 틈을 타가지고 급등을 시켜버렸네요. 네, 많이 올라가면 또 많이 빠지게 돼 있으니까, 아, 기회는 항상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뭐 주식도 그렇고 파생도 그렇고, 어, 성공했다고 좋아할 것도 없고 실패했다고 실망할 것도 없습니다. 항상 기회가 있다는 거죠. 근데 종목을 좀 보면 에이프로젠 바이오 로직스 오늘 점상한가로 갔네요. 네, 잠깐 풀리긴 했는데 아침에 매수세가 대량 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거의 점상한가로 오늘 마감을 했습니다. 천 원 정도의 일 차 매수가 가능하다겠죠. 네, 어, 만약에 팔백 원까지 빠지면 이 차 매수하라겠는데 팔백 원까지 빠지지 않고, 어, 유상증자, 삼 자 배정 이런 거 여러 가지 뜨면서, 어, 결국에는 또, 어, 삼 자 배정이 아니라 참 전환사채 발행 이런 게 뜨면서 호재로 작용해가지고 오늘, 어, 급등이 나온 것 같습니다. 천 원 정도에는 메리트가 참 좋았는데 유상증자 가격이 팔백사십 원인가 오십 원 돼가지고 등록이 되면 거기까지 떨어질 수 있다 해서 일 차 매수, 그리고 만약 빠지면 이 차 매수 했는데 결국에는 뭐, 어, 오늘 급등이 나왔네요. 내일은 좀 매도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단톡방에서는 풀려가지고 절반을 매도하라고 했고 절반은 홀딩해서 내일 상황 봐서 전부 매도를 하라고 했습니다. 네, 휴림네트웍스는 오늘 올라가지고 이만 칠백 원에 마감했네요. 급하게 팔을 필요가 없어요. 올라갈, 올라갈 때는. 네, 결국에는, 어, 느긋하게 파는 게 고가에 파는 거죠. 최고가에는 못 팔아도, 어, 오일선 이탈하기 전에만 팔으면은 결국에는 이만 원 정도에 이게 매도할 수가 있었네요. 만 구천 원이나 이만 원 정도에. 그래서, 어, 올라갈 때 봐서 보면 알거든요. 어느 정도. 이틀 급등 나올 때 제가 올라가는 그, 올라가는 그 모양새가 여기하고 틀리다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 이틀, 삼 일까지 거의 상한가 치면서, 어, 대박을 줬는데, 어, 느긋하게 매도해도 그래도 고가에 매도할 수가 있었습니다.
항상 그런 식으로 움직이면 좋죠. 근데 이런 때도 있으니까, 아, 이런 때도 경남제약 뭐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여기서 최고가에 매도를 했잖아요. 이때 최고가에 최고가에 천칠백십 원에 매도를 했어요. 천이백 원에 잡아가지고 이때 큰 수익을 봤는데, 만약 이럴 때 못 팔았으면 또 금방 뭐, 어, 매수가가 더 빠졌잖아요. 네, 이럴 때도 있고 저런 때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 고점에 매도하면은 뭐 거의 잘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뭐 백 퍼센트 수익 내신 분도 계시고 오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도 계시고. 네, 그리고 옵투스 제약은 오늘도 올라가가지고 결국에는 오늘 장중에 구천삼백 원까지 찍었어요. 네, 단톡방에서는 절반은 매도 하라겠죠. 왜냐면은 매물대가 많아요. 여기서 일단 매물대가. 그래서, 어, 일단 매도하라 했고, 장기적으로는 물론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만 원이야 뭐 얼마 안 남았고, 만 원은 다음 주에도 찍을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어, 만 오천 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 아, 했는데 결국에는 뭐 만 원 근처까지는 거의 왔네요. 네, 육천 원 초반 할 때, 아, 좋다고 엄청나게 강조를 했고, 그리고 이번에 두 번째 큰 수익이에요. 여기서 한번 큰 수익을 줬고, 이 앞전에도 계속 언급을 했죠. 진짜 좋은 종목이라고. 제약바이오주를 살려면 이런 거 사라고 했습니다. 이런 거를. 그러면은 손절 없이 수익을 볼 수 있다 언급을 했습니다. 지수가 올라가면 삼성생명도 올라간다 했는데 오늘 이천삼백 원 올라가가지고 구만 삼천칠백 원에 마감했네요. 거의 십만 원을 못 찍으니까, 아, 구만 원 넘어가면은 좀 분할 매도하면 좋을 것 같네요. 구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에 분할 매도하고, 그리고 팔만 원 초반 오면 분할 매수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팔만 원에서 구만 원, 십만 원, 거의 한 만 오천 원 정도 먹으니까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되는 거죠. 삼성생명, 네, 좋은 종목인데 이런 종목은 대대손손 주식을 물려줘도 좋습니다. 배당도 많이 나오고 고배당주라 이 정도면은, 어, 은행에 저금하는 것보다 더 많이 나오죠. 이자보다. 그래서 좋고, 매수는 빠질 때 칠만 원 아래에서, 어, 매수를 하면 좋고, 저번에 여기 육만 원대 아주 좋았죠. 육만 원대 진짜 좋아서 여기에서는 제가 여기에서는 진짜 대출받아서 사는 금액이다 얘기를, 얘기를 했는데 결국에는 십만 원 돌파했다가 또 칠만 원까지 빠졌고, 네, 또, 어, 중간 부분이니까 매수하면 된다겠죠. 네, 이런 식으로 좀 매수는 좀 빠질 때 하는 게 좋아요. 올라갈 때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항상 빠졌을 때, 이런 때 해야 돼요. 이런, 이런 때, 기왕이면은 그 음봉 크게 나올 때, 그럴 때부터 매수 들어가야, 아, 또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롯데쇼핑은 오늘 좀 빠졌는데, 예, 롯데쇼핑 이것도 아주 고배, 고배당주로 좋은 종목인데 지금 추세가 이제, 아, 하락 추세예요. 추세가 좀 안 좋은데 그래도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반등이 한번 나오면은 팔만 원까지는 나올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앞에서도 보면은 롯데쇼핑은 여기서도 한번 반등 나오기 시작하니까 거의 한 칠만 원부터 거의 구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이만 원 정도가. 그리고 지금 육만 원까지 빠졌으니까 여기서 많이 빠져봐야 오만 원이에요. 많이 빠져봐야. 그러면은 일 차 매수하고 이런 거는 만 원 빠지면 빠질 때마다 추가 매수하면 돼요. 육백 원짜리 같으면 이제 백 원 빠질 때마다 추가 매수하듯이 만 원 빠질 때 그러면 큰 수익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아, 좋은 안심 종목이기 때문에 대형주들에도 어, 이런 건 장기 투자하면은 어, 대박 가능성도 있어요. 장기 투자하면은. 이게 한 사십만 원에 상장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오십만 원 찍고 내려온 거라 지금 네, 상당히 메리트가 좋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단점은 현재는 어, 하락 추세다. 그리고 대형주라 어, 막 상한가 치고 이런 건 없, 없다고 보면 됩니다. 장점은 배당 많이 나오고 느긋하게 대응할 수 있고, 그리고 빠지면 또 추가 매수로 대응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뭐 십억 있든 이십억 있든 큰 돈을 어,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현대일렉트릭도 어, 삼십일만 이천 원이잖아요. 제가 삼십만 원까지 간다고 했죠. 이건 뭐 칠천 원, 팔천 원에 추천하기 때문에 대박 투자겠죠. 단기적으로는 세 배, 네 배 보고 장기적으로는 삼십만 원까지는 간다고 했는데 삼십만 원까지 갔네요. 결국에는 이 종목이 어, 최대 상승폭이 삼십만 원이 아니라 거의 오십만 원이에요. 오십만 원. 이때 제가 사다표 체크하는 게 지금도 있네요. 이때 설명할 때. 어, 삼십삼만 원, 아, 삼십삼만 원. 이, 이 수정주가 적용이 돼서 그렇지 안 하면은 오십만 원까지 가 있습니다. 최고가가. 네, 그래서 이런 종목은 지금은 들어가면 위험하죠. 네. 아, 진짜 제가 추천한 종목 중에서, 어, 아주 대박을 준 종목인데, 물론 뭐 삼십 배 간 종목이 또 있긴 하는데, 요게 일 등이에요. 요게 일 등. 요거는 이제 삼십 배가 더 갔죠. 한 사십 배, 오십 배가 간 겁니다. 이 종목은 뭐 한 사 년, 오 년 이렇게 들고 있어야 되죠. 추천한 지가 아, 거의 지금 사 년 됐네요. 사 년. 사 년 만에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장기는 제가 얘기하잖아요. 최소한 삼, 사 년은 들고 있어야 된다. 네, 에이피 헬스케어도 오늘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가 상한가 치니까 좀 급등 나오다 음봉 나왔죠. 이런 거 쫓아가면 안 됩니다. 아, 결국에는 어, 오백팔십 원에서 칠백, 거의 팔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육백삼십 원대 찍었는데 여기서 또 분할 매수를 해도 됩니다. 제가 육백 원 아래에서 매수를 하겠는데 저번에는 분할 매수하면 되죠. 일단 뭐 한 육백오십 원에 잡고, 그리고 또 백 원 빠질 때마다 오백오십 원에 잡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네, 결국에는 천 원 넘어갈 종목이라고 봅니다. 에이피헬스케어. 네, 그리고 아침 방송에서 추천한 종목, 그 급등주, 어, 결국에는 큰 수익을 주는 종목, 휴림네트웍스 마냥 단기적으로 이렇게 대박 뭐 백 퍼센트 수익 주는 종목, 최하 오십에서 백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수익을 주는 종목은 여러분들이 절대로 손절하지 말고 기다려가지고 크게 먹으면 됩니다. 어, 거의 네, 한 달에 에, 한두 종목은 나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수익을 크게 주는 것도 있고, 작게 줘봐야 뭐 이십, 삼십 퍼센트예요. 최고 작게 줘봐야 단기적으로. 장기적으로 볼 때는 좀 오십 퍼센트 이상 주 수익을 주고, 멤버십 이 단계, 삼 단계 가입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대행을 하면은 어, 이런 큰 수익, 어, 달콤한, 달콤한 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엘더블유는 주식으로 버는 거 일부러 하는 게 좋다겠죠. 이엘더블유는 아무리 고수라고 하더라도 매번 성공할 수 없어요. 저 같은 경우도 열네 번 연속 성공하다가 또 두세 번 손실을 받고, 또 열일곱 번 성공, 연속 성공하다가 또 두세 번 실패를 했고, 요번에는 한 삼 개월 연속 성공하다가 또 두세 번 잘 안 되고 있는데, 결국에는 단타를 하면은 큰 손실 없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어, 예상외로 지수가 움직일 때, 그럴 때 특히 기술적으로 분석을 해도 되질 않아요. 그래서 요즘 같은 때는 단타로 대응을 하는 게 좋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주식으로 천만 원 벌었다 그러면 거기서 백만 원 했다 그러면은 뭐 만기일이 다음 그 차움을 들어갔을 때는 뭐 홀딩해도 오늘 같은 날은 어, 관계가 없지만, 그렇지 않다 할 때는 어, 확실하게 손절을 해야 됩니다. 손실 봐봐야 십 원, 이십 원이고 거의 본전 이게 되기 때문에 단타라면 실패를 해도 큰 손실은 없습니다. 주식이 본업해야 돼요. 주식도 상당히 돈을 많이 벌어줘요. 주식이 돈 벌기가 더 쉽다겠죠. 어, 왜냐면은 제가 저번에도 언급했지만 주식은 내가 천만 원 있으면 천만 원 다 살 수가 있어요. 천만 원을 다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들어가면은 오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벌 수가 있거든요. 요번에도 뭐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먹고 팔으신 분 있듯이. 근데 이엘더블유는 내가 아무리 간이 커도 천만 원 있으면 천만 원 다 사지를 못해요. 만약에 샀다 그러면은 그냥 하루 이틀 만에 깡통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심리가 완전히 죽어가지고 하지도 못합니다. 끌고 가지도 못하고. 천만 원 있어도 내가 많이 사야 백만 원이에요. 많이 사야. 제가 이엘더블유는 운영자금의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만 사라겠잖아요. 그러면 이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만 사야 돼요. 백만 원 사도 엄청 많이 사는 겁니다. 이엘더블유는 내가 천만 원 가지고 할 때. 그럼 백만 원 사가지고 더블 먹어봐야 백만 원밖에 못 버는 거예요. 열 배 먹어야 천만 원 버는 거예요. 열 배. 열 배 먹기가 쉽진 않잖아요. 그러니 차라리 편하게 주식으로 어, 오백만 원, 천만 원 버는 게 훨씬 낫죠. 그렇게 해가지고 어, 일부, 일부러 또 기회 왔을 때 해보고 이렇게 하는 게 원칙이지, 이엘더블유만 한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네, 성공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보통 두세 번 성공하고 서너 번 성공하면 또 질리게 돼 있거든요. 사람 심리가.
한국석유도 오늘 아침에 만 칠천오백 원에 살 수가 있었죠. 시간에, 장시장 시간에서도 매도가 있었어요. 매도가. 저도 시간에 매도가 있어가지고 매수를 좀 해봤는데 결국에는 만 팔천팔백 원까지 올라갔었잖아요. 네, 오백 주 샀는데도 어, 칠십오만 원, 육십오만 원까지 이게 수익이 났었네요. 오십만 원 먹고 팔려다가 그냥 홀딩을 했는데 빠지면 좀 더 사고, 또 최소한 이만 원에는 팔아야죠. 이만 원에. 이만 원에 팔면은 그래도 수익률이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되기 때문에, 어, 괜찮죠. 만약에, 어, 일이 안 좋게 돌아간다면 이만 오천 원까지 가고, 지수가 빠지면 올라가기 때문에 오늘 지수가 올라가는데도 급등이 나왔어요. 하물며 지수가 빠진다면은 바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계속 수익을 주잖아요. 여기 한 번 여기서 줬고, 두 번 여기서 크게 줬고, 저 앞전에서도 크게 줬고, 계속 수익을 주기, 주기 때문에 예, 아주 수익 내기는, 음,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운용자금에 맡겨야 돼요. 운용자금에. 저 같은 경우도 오백 주밖에 안 샀어요. 오백 주. 오백 주도 거의 팔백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팔백만 원, 팔백오십만 원. 아, 오십만 원, 칠십만 원 먹으니까 구백만 원이 넘어가더라고요. 오백 주도. 만약에 만 삼천 원, 사천 원까지 빠진다 그러면, 그러면 한 이삼천만 원, 한 삼사천만 원 들어갈 수가 있죠. 고가에서는 좀 들어가야 돼요. 푹 빠지면은 손실폭이 크고 여기서도 많이 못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항상 좀 고가다 싶을 때는 조금 들어가는 가는 겁니다. 내가 삼천만 원씩 들어가고 싶다면은 오백만 원 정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많이 들어가면 천만 원. 그리고 완전히 빠졌을 때 이제 이때 많이 들어가는 거죠. 거꾸로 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이천만 원 들어가고 손실폭이 커지면 이제 천만 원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반대로 해야 됩니다. 반대로. 그래, 그렇게 해야, 어, 수익을 최대한으로 볼 수 있고 손실은, 어, 최소한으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심리로 욕심으로 하지 말고 항상 그런 프로그램, 시나리오를 짜가지고 하면은 수익률이 상당히 커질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 달에도 대박주, 어, 한두 종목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좀 기다리면 됩니다. 네, 느긋하게 해야 돼요. 수익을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보려면은 좀 느긋하게 기다려가지고 수익을 봐야 됩니다. 매수 시기가 되면은 네, 아침 방송에서 언급을 하겠습니다. 네, 대박주는 계속해서 나와요. 이십 년 동안 나왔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옵니다. 주식만 해도 여러분들 얼마든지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매번 얘기하지만 종목을 많이 벌려놓으면은 주식에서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핵심 종목으로 봐야 돼요. 핵심 종목. 핵심 종목으로. 제 삼 단계 핵심이라고 했죠. 핵심 종목 준다고. 네. 삼 단계 가입하신 분들은 아, 진짜 핵심 종목. 네, 이 종목은 무조건 수익이 난다. 그런 종목만 올릴 거예요. 제가 한 달에 한 종목을 올리더라도 그런 종목만 올릴 테니까 어, 삼 단계, 사 단계 가입하신 분은 그런 종목만 공략한다면은, 어, 엄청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단계는 이제 회원이 많으니까 종목을 많이 줘야죠. 종목을 많이, 많이 주니까 거기서 이제 운이 딸면은 뭐 대박주 나오는 거고, 운이 안 딸면 좀 덜 가고 이제 그런 거겠죠. 근데 삼 단계, 사 단계는 좋은 점이 뭐냐면은 핵심주 아니면 안 주기 때문에 성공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 아이오케이나, 아, 요번에, 어, 휴림네트웍스 뭐 이런 거, 어, 그리고 옵투스 제약 같은 거, 뭐 이런 거, 이런 거 핵심주, 예, 이런 거 나오면은 이런 거만 올릴 거예요. 그래서 종목을 많이 주질 않습니다. 한 달에 한 종목도 못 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 예, 한 달에 한 종목 정도만 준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엄청난 그 계좌를, 어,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점은 종목을 고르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티비였습니다.